피츠만 시계의 다이얼과 이런 핸즈를 보게 되면은 인덱스 같은 경우는 야광이 채워져 있으며, 지금 다이얼을 보면은 굉장히 이런 구슬, 구슬 아이스크림 같은 게 굉장히 여러 컬러가 있어요. 이 방식은 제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이유가 이 패드 방식으로는 보통 한 컬러에 하나만 찍어내는데 이 방식으로는 되게 여러 번을 찍어내는 겁니다. 그 말은 즉 한 번만 실수해도 이 다이얼은 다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결국 제작 과정에서 이 비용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엔 kuoe 시계입니다. kuoe 시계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을 가져갔고, 그리고 다이얼 같은 경우도 이제 패드로 한번 찍고 나서 인덱스를 결합한 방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핸즈를 자세히 보면은 핸즈가 이런 분침과 이런 시침 자체가 길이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보통 마이크로 브랜드를 만들 때는 항상 이런 핸즈의 길이를 고려를 해서 이런 지금 레일에 맞춰서 하는데, 이거는 길이가 짧습니다. 제가 한번 유추를 해봤을 때 얘는 기성 핸즈를 사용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됩니다.